반갑습니다. 타래입니다. 오늘 영상은 쇼미 3차 1대1 매치, 어떤 래퍼는 붙고 어떤 래퍼는 올라갔는지 전부 다 랩 디자인 하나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기억에 남았던 무대만 추려서 8개의 매치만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치 제네더질라 그리고 스카프.
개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던 아지요. 이거 참 미안해서 어째 94년 출생의
이거는 제네더질라가 올라갔죠. 근데 첫 줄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던 아재요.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던 아재요. 이게 요새 랩 디자인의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첫 줄에서 킥이 안 되면, 첫 줄에서 hooking이 안 되면 안 돼요, 이제는. 왜냐면 지금은 플로우 싸움이라던가 어떤 플로우의 기술이라던가 이런 거를 보는 시대가 아니에요. 이렇게 팍팍 꽂히는 사운드랑 팍팍 꽂히는 첫 줄의 가사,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네, 이 감정이 들어가 있죠. 해보자고! 너 누군데? 나만을 상대할 뿐! 자기 스타일. 안 재고 다 먹을라니까 갖고 와, 안 되라도. 근데 이거 발음도 다 좋고 가사를 굳이 보지 않더라도 전달이 될 만한 딜리버리 능력이에요. 지금 계속 똑같은 라인으로 가고 있습니다. 플로우는 초록 요리사니까 사자 직업을 가졌습니다. 요런 것도 재치죠. 눈깔이 반쯤은 돌아 에이, 나를 좀 가만히 둬라 에이. 이제 리스닝 하면서 플로우를 퐁퐁퐁퐁 타게 만들어 주었어요. 마지막에 킬링 파트 있죠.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뭐 라임은 그렇게 네, 뭐 막 좋다 이런 거는 사실 없는데 개연성에서 이제 메시지로 디자인을 한 거죠.
니디시 니디시
네, 이렇게 절었는데 이거 아니었으면 솔직히 몰랐어요. 왜냐면 스카프가 더 디자인을 잘했어요. 올라나 개런티, 예, 비와나 개런티. 여기도 디자인이 바뀌어요. 앞에 플로우를 듣고 싶었는데 못 들었어요. 넌 못 들은 걸 갖고 있어. You better hit me, hit me like plug 하고 귀여워지 서울 city but 지켜내 품격.
Hit me up like plug rock.
괜찮았어요. 여기도 디자인이 플로우가 바뀌어요. 근데 그게 되게 스무스했어요. 내 자신감은 심하지만 대답은 늘 그럼. 잘했어요. 라임도 깔끔하게 잘 끝났고 플로우도 되게 깔끔했는데 앞에 왜 절었어? 제가 가사 좋았던 게 아스피테 내 혼의 위치는 형제들의 드럼 위, 여기 좋았거든요. 도시 전체 여기저기 거짓부렁이 피해난 눈구렁이 노래봐 물구렁이 네 눈에 눈물 그렁그렁 그 안에서는 drowning. 아, 안타까워요. 괜찮았는데 제네더질라가 올라갔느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첫 줄에서 끝났어요 이미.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아재요. 미안해서 어쩌나 이런 것도 있고, 엄마 사자 있는 직업을 가졌어요. 이제 끝내 불효. 이런 라인들이 더 먹힌 거죠.
그냥 랩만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사실 스카프가 잘한 것 같아요. 내 영혼에 외친 형제들의 드럼이 이런 걸 차라리 맨 처음에 안 까먹고 나왔으면 이런 라인들을 쓸 수 있는 친구인데 왜 까먹었을까? 가사 좋아요. 이 친구는 이미 처음에 전거에서 랩에 집중하기 바빴어요. 그래서 퍼포먼스도 못 보여줬고 랩 디자인 한 거를 분명히 feel로서 보여줄 수 있었는데 랩 안 까먹지에만 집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디자인한 걸 다 보여주지 못했고 가사적인 디자인이 약했다. 그래서 제니더질라가 이겼다. 상수와 플로우식입니다. 안 할라 그랬는데 상수는 이번에 좀 상수가 진솔하게 너무 이번 컨셉은 진솔하게 해가지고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상수가 한글 이름 이거 물어보잖아요. 이거 상수의 캐릭터이자 얘의 이 정체성이 다 드러나거든요. 얘는 무조건 본명으로 불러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애예요. 무조건 본명으로 부릅니다. 저도 타래라고 안 불러요. 진짜 세상 제 불알 친구들 빼고 다 타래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얘만 태호야라고 부릅니다. 꼭 쟤는 본명을 알고 본명을 불러야 되는 애입니다.
우린 힙합 soldier 운율의 warrior. 우리 둘의 랩이 태어난 장소는 street.
상수는 그냥 이거 먼저 하고 랩해 의 정석인 랩 디자인입니다. 갖다 박는 라임 갖다 박는 위치나 flow라든지 이런 게 다 이거 먼저 하고 나서 기교 부려. 상수 계속 이렇게 하면 모가지 나갑니다. 이미 나가 있어요. 성대에 지금 데미지가 많이 있는 소리로 들립니다. 가락에 맞춰 춤을 추는 랩 탱고 이런 거는 인생의 희노애락을 담아내는 플라멩코. 그 다음에 우린 최자와 개코처럼 다이나믹하게 랩을 내뱉고 기본 네, 충실한 그냥 딱 그냥. 근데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딱 이러니까 오히려 신기한 거죠. 이게 오히려 신선하게 들릴 수도 있죠. 여기 있는 사람들과 완전 다른 랩을 해버렸으니까 설마 이런 랩을 하겠어? 라는 걸 해버린 거잖아요. 어찌 보면 촌스러울 수도 있는 걸. 여기서 누가 이렇게 하겠어요. 그런 랩 디자인이다. 그 다음에 플로우식.
Leading this 시동 back to 서부 시도 I'm mapping 세계 지도 라라 reload.
벌써 그냥 보세요. 라라 reload 사운드 이미 죽여놨고 이 한두 마디 안에서 끝나야 돼요. Came into this game and ain't from a cheat code 되게 잘 썼네요. 가사를 일단 잘 씁니다. JFK to 인천 이동 Back to the spot like I'm 지코. 자, 여기서부터 바뀌어요. 여기서 flow 바뀌어요. 여기서 퍼포먼스를 다르게 가져가죠. 랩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뜨드르드르드.
하는 To be what yeah. Crush it the gato like Kano, you hit the model.
쇼미 5부터 똑같은 반응. I be point on like 낚시바늘.
낚시 패널.
Once the 대전 소보로 get the bread make list. 이 bread가 돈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소보로보다는 성심당으로 하지. 잘 썼나요? 이거 punchline이잖아요. 중간중간 또 punchline 들어갔죠. 가사적으로 봤을 땐. 근데 flow도 바뀌었어요.
철학도 한라 I been living off the edge. Hot.
Hot hip hop let make them drop dead. 여기 또 바뀌죠. 디자인을. 되게 꼼꼼하게 신경 쓴 거예요. 또 앞에 그냥 가다가 make list hop dead pop let make them drop dead 옐레 만세 하고 쉬었다가, 여러분 이거 쉬는 거 아무렇게나 쉬면은 되게 단조로울 수 있거든요. 쉬고 lay back 살짝 주면서 브라디야 그라니 하루 종일 노란색 페퍼 미소 on my yellow face like emoji.
하루 종일 Like a emoji.
여기서 마틴 가 또 flow 바뀐 거예요. 여기서 이게 디자인이거든요. 이게 디자인입니다. 디자인 엄청 잘했어요. And that's my homie 하면서 상수 네, handshake 장면이죠. 그러니까 들을 때마다 DMX 같아요.
If you on the ground, don't make a sound.
이런 거 rhyme도 잘 썼어요. 이렇게 다 꽂을게. 키리디리 Please can't see me not even with CCTV.
These can't see me, not even with CCTVs on that hood.
그리고 lay back 주는 flow가 여기 계속 있어요. 앞에 안 그랬거든요. Lay back 안 줬거든요. 이렇게 뒤에 메시지 40 years and I'm still pushing. 요게 보면 중간중간 보이시죠? Flow 바뀌는 부분 바뀌고 flow 바뀌면서 느낌도 다르게 주는 거. 이거는 확실히 예, 밀렸죠. 상수가 많이 밀렸습니다. 뭐 결과론적인 얘기라고 들릴 수도 있겠는데 아닙니다. 이거는 구조로 얘기하는 겁니다. 랩의 구조, 설계를 어떻게 했느냐. 설계 무진장 잘한 겁니다.